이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만든 태극무늬 명령어를 이용해서 경회루 바닥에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극무늬 명령어를 살펴보면 태극무늬 명령어는 중심이 사 콤마 영, 작은 원, 파란색 작은 원에 사 콤마 영, 그리고 빨간색 작은 원에 마이너스 사 콤마 영, 그리고 빨간색 큰 원과 파란색 큰 반원, and and를 붙이고 하나는 y가 영보다 크다, and and를 붙이고 하나는 y는 영보다 작다를 했으니까 y가 영보다 크다는 북쪽의 반원, y가 영보다 작다는 남쪽의 반원을 의미하겠죠? 이 두 원의 중심은 모두 영 콤마 영입니다. 그런데 경회루에서 있는 이 태극무늬를 살펴보면 태극무늬를 자세히 보았더니 중심이 이곳 영 콤마 영이 아니에요. 이렇게 이동을 했었죠. 그럼 경회루의 중심이 어떻게 이동했을까요? 자, 이 명령어를 살펴보면 지금까지 우리가 만든 경회루 명령어입니다. 아래층 기둥과 난간, 위층 기둥과 난간, 그리고 바닥에 해당하는 부분, 그리고 연못에 해당하는 부분, 그리고 지붕의 상단과 하단, 이렇게 배웠었죠. 지금 보면 집합 명령어에서 전부 다 중심이 얼마인가요? 네, 맞아요. 십사 콤마 십사예요. 즉, 경회루의 가장 가운데 심지를 딱 꽂으면 십사 콤마 십사를 모두 중심으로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 영 콤마 영이라는 큰 원과 빨간색 큰 원과 빨간색 파란 원의 중심이 십사 콤마 십사로 지금 이동한 거예요. 십사 콤마 십사로 이동. 십사 콤마 십사로 이동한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왼쪽을 살펴보면 여기가 영 콤마 영이고 파란색 원의 중심은 동쪽으로 네 칸을 가서 사 콤마 영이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얘가 십사 콤마 십사면 동쪽으로 네 칸을 가서 파란색 원의 좌표가, 중심의 좌표가 십사에다가 사를 더하면 십팔, 동쪽으로 네 칸을 갔기 때문에 십팔 콤마 십사가 되겠네요. 이번에는 빨간색 원의 중심 좌표를 볼까요? 원래 이동하기 전에는 빨간색, 파란색 큰 원들의 중심이 영 콤마 영이었는데 십사 콤마 십사로 이동했잖아요. 빨간색 작은 원은 영 콤마 영을 기준으로 서쪽으로 네 칸을 가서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이에요. 그래서 십사 콤마 십사를 기준으로도 서쪽으로 네 칸을 가서 십사에서 십을 뺀 만큼 서쪽으로 갔겠죠. 그러니까 십사에서 십을, 아, 사를 빼면 십이 남고 북쪽이나 남쪽으로는 이동하지 않았으니까 십사, 십사가 되겠네요. 다시 말하면 이동하기 전에는 가운데 중심이 영 콤마 영, 파란색 원은 중심이 동쪽으로 네 칸 가서 사 콤마 영, 빨간색 원은 중심이 서쪽으로 네 칸 가서 마이너스 사 콤마 영이었고 경회루에 맞춰서 중심을 십사 콤마 십사로 이동하면 파란색 작은 원은 동쪽으로 네 칸 가서 십사에다 사를 더해서 십팔 콤마 십사, 빨간색 작은 원은 서쪽으로 네 칸 더 가서 십사에서 사를 빼서 십 콤마 십사가 되는 거예요. 자, 바꿔보겠습니다. 여기가 더한 거니까 십사에다가 사를 더한 거니까 십팔, 여긴 십사에다 사를 뺀 거니까 십, 그리고 모두 다 십사라고 했었죠? 그리고 여기 중심은 십사. 자, 이제 Begin X Y Z 버튼을 눌러볼게요. 자, 여러분 어때요? 태극 무늬가 조금 이상하게 나왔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이 보는 이 명령어 중에 아직 안 고쳐진 부분, 부분이 있기 때문이에요. 중심은 이동한 대로 다 잘 고쳤어요. 일 층에서 만들어지니까 일 층도 맞아요. 여기도 일 층이 맞아요. 크기도 변하지 않았으니까 크기도 맞아요. 그럼 어느 부분을 아직 안 고쳤나요?
네, 그렇죠. Y가 영보다 크다, y가 영보다 작다는 이 부분이 아직 고쳐지지 않았어요. Y가 영보다 크다라는 것은 이 원점을 기준으로 북쪽, 북쪽이 y가 영보다 크다입니다. 남쪽이 y가 영보다 작다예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그리고 싶은 곳은 이쪽 부분이잖아요. 이쪽 부분 기준으로 한쪽은 반원, 또 다른 한쪽도 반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y는 영보다 크고 y는 영보다 작다가 아니라 다른 것보다 크고 다른 것보다 작아야 될 것 같아요. 그 기준이 어떻게 될까요? 네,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얘를 기준으로 여기가 y가 영보다 크고 여기가 y가 영보다 작은 부분이에요. 얘는, 얘는 좌표가 좌표를 찍었을 때 십사죠. 십사. 십사라는 뜻은 이쪽 부분은 얼마보다 크고 이쪽 부분은 얼마보다 작을까요? 네, 맞아요. 우선 방향은 북쪽이나 남쪽 방향을 의미하니까 y를 쓰는 것이 맞아요. 왜냐하면 방향이 북, 남을 의미하잖아요. 그런데 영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양수, 음수를 기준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선을 쭉 찍어보면 십사에 대응이 돼요. 다시 말하면 십사보다 이쪽 부분은 십사보다 y가 큰 부분이고 이쪽 부분은 y가 십사보다 작은 부분이에요. 그래서 영보다 크다와 영보다 작다를 y는 십사보다 크다와 y는 십사보다 작다로 바꾸어 주어야 해요. 한번 바꿔볼까요? 십사보다 크다, 십사보다 작다 라고 바꾼 후 Begin X Y Z 버튼을 눌러서 명령어를 고쳤더니 어떤가요? 태극무늬가 이제 경회루에 맞게 제대로 나왔죠? 그럼 경회루 명령어와 함께 합쳐볼게요. 위에 있는 흰색 명령어 창에 있는 명령어를 쭉 복사한 다음에 명령어 창에다가 붙여넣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태극무늬 작은 원과 태극무늬 큰 원을 만들었어요. 이제 다시 실행해 볼게요.
Begin 엑스와이제트 버튼을 누르니까 집합 명령어만 먼저 실행이 됐고요. 이제 실행 버튼까지 눌러줘야 난간과 기둥이 만들어집니다. 자, 실행을 눌렀더니 난간과 기둥이 만들어졌는데, 어, 여러분, 우리가 금방 만든 태극무늬 작은 원과 태극무늬 큰 원, 태극무늬가 안 보여요. 왜 그럴까요? 우리는 분명 경회루 밑바닥에 태극무늬를 만들려고 했는데 말이죠. 네, 이해한 친구들도 있을 텐데요. 지금 경회루의 바닥이, 경회루의 바닥이 일 층에 있습니다. 근데 원도 태극무늬도 일 층에 만들었어요. 오늘 배운 내용 중 가장 중요한 것은 집합 명령어는 먼저 쌓기 나무를, 나무를 쌓은 곳은 다시 쌓을 수 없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연, 어, 경회루 아래층 바닥을 먼저 만들었으면 그 일 층에다가는 더 이상 원을 쌓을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경회루 바닥인 일 층 바닥 말고 그 한 단계 위층인 이 층에다가 원을 이용해서 태극 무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지금 층을 의미하는 세 번째 좌표 이 부분들이 바뀌어야겠죠? 이 층에다가만 만들고 싶으니까 전부 숫자 이로 바꾸면 되겠습니다. 여기를 전부 숫자 이로 바꿉니다. 여기도 숫자 이로 이렇게 바꿉니다. 그리고 Begin 엑스와이제트 버튼을 누르면 집합 명령어에 대한 명령어 실행이 나타나고 실행 버튼을 누르면 지둥, 어, 기둥과 난간까지 만들어지겠죠? 자, 어때요, 여러분? 아까와 다르게 경회루 바닥 일 층 바닥 위쪽에 이 층에 태극 무늬가 생겼어요. 이렇게 한 층을 더 높이고 또 중심을 이동하고 Y의 범위를 변형하면 태극 무늬를 경회루로 옮길 수 있답니다.